반갑습니다. 잘 지내시지요? 담임 목사님 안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당회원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열심히 교회를 지켜나가셔서 임시당회장으로서 감사를 드립니다. 사회자가 물을 한 모금 마시는데 제가 마셔도 괜찮을까요? 예. 딴 거예요? 네, 죄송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말씀 내용을 여러분 잘 아시죠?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하는 곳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세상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질문하셨을 때 제자들의 형님뿔 되는 시몬 베드로가 선생님은 그리스도시요 메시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하였을 때 예수님이 칭찬해 주셨어요. 바요나 시몬아, 이것을 알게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하신 말씀이야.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베드로의 고백 위에, 신앙 고백 위에 예수님께서 나의 교회, my church, 나의 교회를 세우시겠다, 그렇게 선언하셨어요. 오늘 이 짧은 구절 가운데 교회가 무엇이며 교회의 정체성, 교회의 특권, 권리, 능력에 대하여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담임 목사 청빙을 위한 공동회이기 때문에 제가 이 말씀을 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이 말씀을 근거하여 세 가지 성경에 나와 있는 선포들, 또 우리가 알아야 할 진리들, 그리고 잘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내용에 대하여 여러분과 나눕니다. 첫째는 교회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의 주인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시다. 근데 실제 우리가 이렇게 대답에 대하여 쉽게 말은 나오지만, 머리로 그렇게 생각하지만 감정적으로, 심정적으로는 교회의 주인을 예수 그리스도라고 생각지 않는 그런 마음을 가지기가 쉽습니다. 인간의 죄 중에 가장 큰 죄, 잘못 중에 가장 큰 잘못이 뭐냐면, 우리가 창조주에 의하여 만들어진 피조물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이 내가 내 삶의 주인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나를 만든 시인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나를 만들고 내가 내 삶의 주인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잘못된 생각에서부터 우리 인간들의 잘못, 범죄 등이 시작됩니다. 성경의 선언은 무엇이죠? 하나님은 세상과 인간의 창조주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모든 것의 주인이시며 모든 것으로부터 경배와 찬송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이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선포입니다. 세상 사람들만 그러겠어요? 오늘 교회라고 여겨지는 우리들, 믿는 사람들이 간과하기 쉬운 큰 잘못 중에 하나는 교회의 주인, 즉 이글스필드 교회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생각을 잘 알지 못하는 거예요. 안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감정적, 우리의 심령적으로 느끼는 것은 예수님이 아닌 다른 존재를 주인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구약의 표현에 의하면 이런 것들을 영적 간음이며 우상숭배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야훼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바알신을 섬기는 이스라엘 민족에 대하여 하나님이 책망하는 표현이에요. 영적 간음하며 우상숭배한다 하는 것이죠. 그다음에 개인적으로 질문하고 싶어요. 이글스필드 교회의 주인은 누구세요? 아니, 머리로 하지 말고 느낌으로 누가 주인이야? 누가 실세야? 누가 주권자야? 누가 가장 영향력을 가진 최종의 결정자입니까? 우리 교회는 대답 잘 해요. 아니, 대답은 옳게 한다는 거 아니고 목사가 질문할 때 대답한다는 거예요. 머리로 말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론적인, 교리적인, 신학적인, 성경적인 선포가 아니라 이 느낌이 누구야? 느낌. 대답 좀, 성가대 대답 좀 해보세요. 오늘 저는 성가 은혜 받았어요. 지난번 왔을 때도 우리 부목사님들이 목사님에 대하여 찬양할 때 참 은혜 받았는데 오늘 가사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막 세게 부르지도 않고 여러분 막 PR 하려 하지 않고 솜씨 그냥 잔잔하게 부르는데 가사가 너무 좋았어요. 감사해요. 이글스필드의 실세가 누구예요? 성가대. 맞아요. 많은 교회가 성가대가 조용하면 교회 전체가 조용하답니다. 많은 문제가 성가대에서부터 시작된대요. 성가대 감사해요.
여러분, 느낌상으로 이글스필드의 교회 주인은 누구냐는 거예요. 어떤 교단은요, 교단이라고 생각합니다. 교단의 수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교단인지 여러분 짐작할 수 있죠? 어떤 교회는요, 담임 목회자라고 생각해요. 가끔 저희 교회에서 그렇게 질문한 분이 있어요. 목사님이 제일 교회에서 높은 분이래. 영향력이 제일 있다는 분인데 저는 이야기합니다. 당회입니다. 당회. 제가 아니에요. 장로교회는 장로들 당회라고 생각하기 쉬워요. 어떤 교회는 유력 인사일 수도 있습니다. 교회를 개척했던 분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당연한 것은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글스필드 교회의 주인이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마음만 맞으면, 우리가 결정하면 우리 뜻대로 모든 걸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민주주의의 영향을 받아 우리라고 생각해요. You, 우리. 교단의 책임자도 아니죠. 강한 리더십을 가진 담임 목회자도 아닙니다. 한국의 모교회는 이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문제를 가져왔는지 모르지요. 당회도 아니요, 유력 인사도 아니요, 심지어는 여러분 전부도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주인이세요. 오늘 성경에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내가 이 반석 위에 너의 신앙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 누구 교회예요? My church. 내 교회를 세우겠다는 거예요. 이글스필드 교회뿐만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교회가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능력을 갖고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고 복음의 통로가 되고 복의 통로가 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뭐냐면 우리의 주인이 누구인가 그분을 인정하고 그분에게 순복하고 그분에게 신뢰하고 그분에게 영광을 돌리는 제자를 찾아가는 거예요. 한번 같이 따라해 주시겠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이글스필드 교회의 주인이십니다.
다시 한번 해주시겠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교회의 주인이십니다. 나의 주인이십니다. 내 가정의 주인이십니다. 내 자녀의 주인이십니다. 이 세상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아멘. 두 번째로, 예수님의 교회의 주인이시라면 그의 소유물인 교회를 세우시고 세우실 뿐만 아니라 지키시고 돌보시는 책임이 그에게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 아끼지요? 돌보시지요? 특별히 고가, 높은 가격을 지불하고 산 그 명품에 대해서는 아낍니다. 명품이냐 짝퉁이냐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비 올 때 보면 알 수 있대요. 가방을 머리 위에 올리면 짝퉁이에요. 명품은 어떻게 해요? 품속에다 집어넣는 거예요. 주인의 책임은 그의 소유물을 세우고 지키고 돌보고 인도하는 것이 주인의 책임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그의 교회 이글스필드 교회를 세우시고 지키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시고 복을 주시고 함께 하십니다. 가끔 목회하다 보면 이런 분들 만날 수 있어요. 내가 우리 교회 지켜야 되겠다고. 내가 아니면 누가 우리 교회를 지킬 수 있으랴. 어떻게 생각하면 그의 정성과 결의, 마음은 가력하지만 엄밀히 생각해 보면 누구의 책임을 박탈하는 거예요. 대답 좀 해보세요. 여러분의 아내를 어떤 사내가 나타나서 내가 당신 아내를 지키겠습니다. 당신보다 더 사랑하겠습니다. 하면 여러분 기분 좋아요, 나빠요? 나쁘지요. 동의 안 하시는데. 어떤 이쁜 처녀가 나타나서 여러분 남편에게, 여러분 찾아서 당신 남편을 내가 잘 지키겠습니다. 돌보겠습니다. 당신 염려하지 마십시오. 당신보다 내가 더 그를 지키겠다고 하면 아내든 여러분 기분 좋겠어요? 기분 좋을 분도 있을 거예요. 어떤 분은 웃돈 주고 팔고 싶어도 못 판대요. 잘 됐다.
이런 마음은, 이런 정성은, 이런 헌신은, 이런 결심은 참 아름답지만 어떻게 생각하면 예수님의 책임, 예수님의 능력을 부인하고 내가 지키겠다고 하는 나의 교만된 마음, 무지의 마음에서 비롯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 교회 좀 위험해요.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소지가 있습니다. 내 뜻이 관철되지 아니하면 교회를 어지럽게 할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제가 저희 교회에서 28년 목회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시지요? 목회가 쉽지 않습니다. 특별히 한국 사람과의 관계라고 하는 게 제일 어렵대요. 식당, 한인 마트, 목회하다 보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생겨서 목회 의욕이 저하되고 힘들 때에 새벽에서 기도할 때마다 지금까지 28년 동안 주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네가 왜 걱정하냐? 나이아가라 교회가 너의 것이 아니잖아. 이 교회가 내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주인인데 네가 뭐 염려하냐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내 마음에 있는 두려움과 불안한 마음, 저하됐던 목회 의욕이 다시 일어나게 됩니다. 내가 돌보마, 내가 지키마, 내가 문제를 해결하마 라는 주님의 음성 때문에 힘을 얻는 것이죠. 여러분, 이글스필드의 장래에 대하여 혹시 염려하십니까? 누가 돌보세요? 누가 세우시고 누가 지켜주세요? 자기의 피를 흘려 십자가에 죽으신, 다시 부활하셔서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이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예수님이 여러분 교회를 돌보시고 지켜주십니다. 예레미야 33장 2절 3절 말씀 잘 아시지요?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이리라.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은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일밖에 없어요. 애걸복걸이 아닙니다. 구걸이 아닙니다. 당연하게 요구하는 거예요. 이 교회가 당신의 교회니까 당신이 책임져야 되지 않습니까? 라고 당당하게 요구하는 기도해요. 그렇게 기도하실 때에 예수님께서 이 교회를, 이글스필드 교회를 세우시고 계속 지켜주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시고 사용하셔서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첫 번째는 그리스도 예수가 그의 교회의 주인이시고, 두 번째는 세우시는 그분이 그의 교회를 돌보시고 지키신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교회 주인 되신 예수께서 그의 교회를 맡길 하나님의 일꾼들을 예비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경에 보여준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을 보면 그분의 일을 위하여 그분의 때에 그분의 방법으로 그의 일을 맡기실 사람을 부르시고 그 부르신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이삭과 야곱, 그리고 이스라엘을 만드시기 위하여 모세를 세우고 그의 후계자 조슈아, 여호수아를 세우시고 사사들을 보내주시고 사무엘을 통하여 왕들을 세우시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위기 때마다 하나님께서 선견자, 선지자를 세우셨어요. 신약 때는 베드로, 바울, 디모데, 루디아, 실라, 에바브로디도, 브리스길라, 아굴라, 뵈뵈, 중세 때 와서는 마틴 루터, 웨슬리, 근세 때는 D.L. 무디, 빌리 그램 등등 하나님의 나라와 일을 위하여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꾼들을 보내주셔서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일꾼에는 여러분도 각자도 다 포함되어 있어요. 성가대 지휘자를 보내주시고 반주자를 보내주시고 장로를 세우시고 권사를 세우시고 기도하는 중보기도자를 세우시고, 아무것도 못해도 돈밖에 없어가지고 물질로 헌금 팍팍하는, 믿음은 좀 적지만 돈 많은 분들을 세우시고 헌금을 채우시는 일들을 저는 종종 봅니다. 하나님은 그의 일을 위하여, 그의 교회를 위하여, 그의 때에 그의 방법으로 여러 종류의 사람들을 세우셔서 일을 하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 원칙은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예요? 하나님께서 이글스필드 교회에 한 사람의 담임 목회자를 보내주실 거라고 하는 믿음이에요. 믿습니까? 이런 과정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여러분들이 오래 참고 서로 다른 의견과 생각들을 이해하고 수렴하여 한 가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성령의 하나됨을 끝까지 지켜나가는 여러분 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 교회 역사를 살펴보십시오. 하나님의 일꾼들을 보내주실 때 허투루 하지 아니하시고 정확한 때에 방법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어 주셨습니다. 이 자리에 앉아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교회에 필요해서 하나님의 보내주신 사람들이에요. 우연히 온 게 아닙니다. 내 발로 걸어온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보내주셔서 그 자리에 앉게 하신 거예요. 일하게 하신 거예요. 은사를 주셔서 사용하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1대, 2대, 3대 목회자를 주셔서 그때마다 하나님 하신 일이 다 있어요. 이제 새로운 목회자를 보내어 주실 것입니다. 임시당회장으로서 노파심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많은 교회가 특별히 목회자의 청빙 과정에서 다른 의견, 다른 생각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품어주지 못하여서 교회가 분열되는 많은 아픔들을 우리는 주변에서 바라봅니다. 사탄에게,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그랬잖아요. 교회가 이때에 틈을 보여주기 쉬운 거예요. 이 중요한 결정, 어쩌면 위기면 위기 상황, 이때에 마귀의 틈을 보여주지 아니하고 기도하고 다른 생각들을 품어주고 이해하고 의견들을 수렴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여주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의 때에 그의 방법으로 그의 일을 하셔서 여러분에게 좋은 일꾼을 보내어 주실 거예요. 오늘 이 새 명제의 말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글스필드 교회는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의 교회를 지키시고 돌보시고 인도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필요한 일꾼들을 그의 때와 방법을 통하여 보내어 주실 것입니다. 이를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 교회 주인 되신 예수님의 그 능력과 인도하심에 대하여 영광을 돌리고 찬미하고 감사하고 새로운 부흥을 맛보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